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블루 다이아몬드 에이전트 곽혜아입니다. 네. 아유, 오지영 상장님께서 너무 좋게 네, 저희를 얘기를 해주셔서 아이고, 떨렸는데 더 떨리네요. 자, 인사 먼저 하고 시작을 할까요? 다이아 삼육오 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우리 멋진 드림그룹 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속해 있는 우리 다이아팩토리 사장님들, 네, 계속 손을 흔들어 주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아우, 네. 저녁 여덟 시 반인데도 텐션이, 네, 떨어지질 않네요. 어, 우리 다이아 삼육오 팀과 드림그룹은 저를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인사를 먼저 하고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좀 말투가 좀 다르죠. 방금 오지영 사장님의 나긋한 그런 말투에서 네, 사투리 팍팍 네, 쏟아지는 부산에 살고 있습니다. 아들 둘 뒀고요. 네, 어, 시크릿 시작한 지는 이제 오 년 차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아, 앞으로 자주자주 또 이런 자리를 통해서 자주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소개해 주신 것처럼 저는 얼마 전에 아주 우리 뜨거웠던 컨벤션에서 발표가 된 신제품 리뷰를 간단히 해보는 시간을 먼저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여러분들 다들 사용하고 계시는 그리고 드시고 계시는 우리 라이프 바이 시크릿 제품이죠. 어, 우리 라이프 바이 시크릿은요, 자연에서 엄선한 정직한 원료에다가 최소한의 공정과 과학을 더하여 만든 건강 솔루션 브랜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어, 제가 현장에서 이 이천이십일 년에 새롭게 소개될 신제품에 관련돼서 어, 얘기를 드리 너무 막 가슴이 설레었는데요. 이 다섯 개 제품을 먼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는 팻 버닝 다이어트 제품이 출시가 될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잘 섭취하고 계시는 커브가 업그레이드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비타민 중에서도 우리가 가장 절실히 필요한 비타민 D 제품이 출시가 될 거고요. 코로나 때문에 아주 많이 걱정을 하시는 면역에 대한 어, 면역 건강 제품이 나올 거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정말 손꼽아 기다리시는 에너지 제품이 이천이십일 년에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다이어트에 모든 분들이 아마 관심을 가지실 거예요. 여기 계신 거의 이백 분에 가, 들어오신 분들이 다이어트 어떠세요? 나는 상관없다. 손. 네. 아니죠? 다들 다들 네, 관심이 있으시죠? 저도 평생토록 사실 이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이 팻 버닝 다이어트 제품이 좀 출시가 된다라고 하는데 사실 좀 생소할 수 있는 단어일 것 같아요. 이 팻 버닝 다이어트는 요즘에 다이어터들 사이에서 아주 인기 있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이 팻 버닝은 기초대사량 있죠. 기초대사량을 높여줘서 몸의 대사를 좀 활발히 해주고요. 잔여 에너지를 태워내서 자는 동안에도 체지방이 감소될 수 있게 또는 쌓이지 않게 하는 이런 제품입니다. 어, 한마디로 딱 요약하면 자면서 하는 다이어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어, 몸을 움직이지 않고 운동하지 않고 많이 먹으면서 살 빼고 싶다. 다들 그렇게 얘기하시잖아요. 이 팻 버닝 다이어트 제품이 출시가 되면 여러분들 네, 물만 먹어도 살찌는 체질이신 분들은 요거 네, 많이 애용하시면 살이 쪽쪽 빠져서 네, 리즈 시절에 네, 몸을 유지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커브 제품은 사실 한국, 한국 분들은 탄수화물이 주 어, 섭취 분이기 때문에 사실 커브가 필수품인데요. 이 커브가 가르시니아 추출물 주 원료에다가 부원료가 조금 더 첨가가 돼서 업그레이드 된다라고 하니까 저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어, 실은 저희 시크릿, 어, 라이프바이 시크릿에서 지금 보이시는 제품으로 해서 저희 다이아팩토리 팀에서는 어, 이천, 작년 십이월부터 시작을 해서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사실 좀 운영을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 있는 나와 있는 제품만으로도 사실 엄청난 결과가 나왔는데 이 두 제품이 출시가 되니까 너무너무 지금 기대가 되고 설레입니다. 그래서 과연 지금 이, 지금 나와 있는 제품으로 저희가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잠깐 맛보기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사진을 봐주시면 오십 대 중반의 남성분이세요. 지금 있는 제품만으로 사 주 동안 십일 점 팔 킬로그램가 감량이 되셨고요. 지금 내장 지방이 엄청나게 많이 빠지신 게 보이시죠? 네, 어, 오십 대 분들도 라이프 바이 시크릿만 있으면 이렇게 멋진 몸을 네, 만드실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분은요, 이십 대 후반의 남자분이세요. 사실, 어, 요런 타입의 분들은요, 근육량을 늘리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많이 하시는데, 어, 그래서 식물성 이 단백질 쉐이크를 좀 꺼려 하시는 분이셨거든요. 그런데 라이프바이 시크릿으로 좀 구 킬로그램를 감량하셨고요. 지금 보면 몸에서 느껴지는 이 근육이 보이시죠? 네, 그래서 탁월하다.
자, 그리고 우리 여성분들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지금 요 분 같으신 경우에는 팔 주간 도전을 하셨고요. 어, 이 출산으로 인해서 빠지지 않고 있었던 이 살들이 이제 우리 라이프 바이 시크릿으로 총 십오 킬로그램가 감량이 됐어요. 네, 어마어마하죠. 네, 그런데 이게 기존의 제품으로만 됐다라는 거. 그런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새롭게 출시될 팻 버닝 다이어트와 또 업그레이드되는 커브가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조금 더 수월하게 빠른 기간 안에 네, 멋진 몸매를 가져볼 수 있다라는 거. 주변에 다이어트에 관심 없는 분은 없더라고요. 그런 분들께 이 라이프 바이 시크릿을 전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면역 제품이에요. 어, 코로나가 사실 좀 이렇게 터지고 나서는 많은 분들이 면역에 좀 관심을 가지시는데요. 거기에 걸맞춰서 시크릿에서도 첫 번째 출시가 되는 제품은 비타민 D 제품입니다. 햇빛 비타민이라고도 불리는 이 비타민 D는요, 사실 한국 사람들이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부족하다, 결핍이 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바깥 활동이 워낙 많이 줄었고요. 그리고 선크림을 너무 잘 바르기 때문에 이 햇빛이 몸속에 어, 투하되는 것을 막아주는 거죠. 그런데 이 시크릿에서는요, 유기농 식물성으로 한국에서 조금 찾아보기 어렵다라고 합니다. 비타민 D 제품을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왜 비타민 D 제품이 중요하냐면요, 부족했을 때 발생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제가 조사를 해보니 비타민 D가 부족하면요, 첫 번째 골다공증, 네, 만성 피로감, 근력 저하뿐만 아니라 당뇨병, 고혈압, 네, 심장 질환까지, 그리고 여러 암까지 유발을 할 수가 있고요. 특히 비만, 방금 말씀드렸죠. 비만, 피부 질환, 탈모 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울증에 걸릴 수도 있다라고 하니까 비타민 D는 여러분들 필수적으로 드셔야 되겠죠. 그 중에서 어, 나는 아니면 내 주변에 아니면 우리 부모님들이 지금 현재 골다공증에 어, 뼈 건강이 조금 걱정이시는 분들이 많으시다라고 하신다면 이 비타민 D가 출시가 되면요, 사장님들 플러스 어, 리커버리 하이드로 마그네슘, 이 리커버리 제품을 함께 추천을 해주시는 게 좀 좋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비타민 D는요, 칼슘 흡수에 도움을 주기도 하고요. 대신에 이 마그네슘은 비타민 D의 활성화에 도움을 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섭취하셨을 때 훨씬 더 시너지 작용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요, 비타민 D와 또 부스터를 함께 드시면 칼슘 흡수에 훨씬 도움이 될 수 있으니 뼈 건강이 걱정이신 분들한테는요, 비타민 D가 출시가 되는 즉시 바로 이 리커버리와 함께 부스터까지 같이 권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밑에 조그만하게 글자를 적었어요. 네, 임산부 계신 분들 비타민 D 당연히 드셔야겠죠? 그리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요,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체지방이 덜 빠진다라고 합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골다공증 있는 분들, 당뇨, 고혈압 이렇게 있으신 분들한테는요, 비타민 D는 필수입니다. 여러분들 꼭 챙겨 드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요, 면역 제품이죠. 언제 나오나, 언제 나오나, 한국은 언제 출시가 되나 이렇게 많이 어, 좀 기다렸을 텐데 이 면역 건강에 타고난 이뮨 제품이 드디어 출시가 됩니다. 닥터콘 박사님이 지난번에 얘기를 해주셨어요. 이미 십 년 동안 테스트를 거쳤다, 이 제품은. 그래서 출시가 되면 엄청난 효과가 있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면역력에 도움을 주고요. 서양의학과 동양의학을 합쳐놓은 제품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출시가 되면 요것 또한 바로바로 구매하셔서 드셔보시고, 자, 시크릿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면역을 챙기시면 늘 건강하고 아름답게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저는 아들 둘 키우는 주부거든요. 그래서 눈 떠서부터 잘 때까지 너무 몸이 <laughs> 피곤하거든요. 그래서 이 에너지 제품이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어, 이 에너지 제품은요, 한번 볼까요? 백 퍼센트 유기농 제품이에요. 어, 이 컷, 그, 이 편의점 같은 데 가시면요, 이 에너지 드링크 많이 보시죠. 뭐, 핫 땡땡이라든지, 몬 땡땡이라든지 이런 제품들 많이, 어, 그, 드실 텐데요. 그런 제품들은 사실 카페인 함량이 다량으로 함유가 되어 있어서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먹게 되지만 건강에는 좋지 않다. 근데 이 시크릿에서 출시된 에너지는 백 퍼센트 유기농 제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드실 수 있다. 그리고요, 졸리거나 피곤하신 것들이 전혀 이제 이거를 먹게 되면 완화가 되고요. 그리고 몸의 균형을 맞춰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에너지 음료를 드셨던 분들은 단기간에 드시는 순간 왜 이렇게 피로감이 확, 텐션이 확 올라갈 수 있지만 그 즉시 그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몸에는 무리가 좀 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 에너지 드링크가, 에너지가 출시가 되시면 물에 타서 먹는 가루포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저는 피곤한 직장인 분들, 네, 그죠? 그리고 저같이 주부님들, 네, 그리고 또 집중력이 필요한 학생분들이 정말 에너지를, 에너지 드링크 많이 먹는다라고 합니다. 이런 분들, 그리고 운동선수들, 그리고 예전에는요, 십 대에서 이십 대가 많이 먹었다고 하면요, 지금은 사십 대 이상의 중장년층이 이 에너지 드링크를 엄청 많이 찾는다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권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을 해서요, 이 지금 라이프 바이 시크릿이 이렇게 성장을 해왔습니다. 어느 하나, 어, 부족할 거 없이 빠짐없이 지금 하나하나씩 채워지고 있는데요. 저도 이 제품으로 훨씬 건강해지고 오지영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날로 날로 미모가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 제품을 드셔보셨으면 좋겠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출시가 되는, 곧 출시가 되는 이 다섯 가지 제품들도 꼭 한번 드셔보시면서 시크릿, 라이프 바이 시크릿의 놀라움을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이 정말 중요한 날이에요. 그죠? 우리 이 라이즈 프로모션이 시작이 된 아주 며칠 되지 않은 따끈따끈한 그 날인데요. 어, 오늘 조금 뒤에 또 우리 프로모션에 관련돼서 설명을 해주시겠지만 제가 늘 이 주머니 속에 넣고 다니는 저의 부적 같은 이 멘트입니다. 어쩌면 좋은 일들이 한꺼번에 생길지도 모른다. 네, 팔 주간의 이 라이즈 프로모션이 시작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팔 주 동안 여러분들 좋은 일들이 한꺼번에 생길지도 모른다라는 부적을 가슴속에 꾹 새기시고요. 멋진 도전하시고요. 저 또한 멋지게 도전해서 다음 여러분들을 만날 때에는 레드 다이아몬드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